예, 안녕하세요. 예, 상대 다리 한쪽 감싸주고요. 상대 소매끼 잡고 칼라 잡고, 이 하프가드죠. 하프가드에서 상대방이 나한테 밀고 들어올 경우 칼라끼 잡던 손을 상대 등 쪽 벨트 잡아줍니다. 그 상황에서 팔 죽여주고 뒷구르기 하면은 sweep이 되겠습니다. 다시 보시면은 칼라끼 잡던 손을 등 쪽 벨트 잡아주고 팔 죽여주고요. 뒷구르기 해주면 되겠습니다. 벨트끼 못 잡을 경우는 그냥 칼라끼 잡고 그대로 뒷구르기 하시면 sweep이 됩니다. 굉장히 하프가드에서 유용한 기술이고요. 제가 뭐 자주 사용하는 기술이니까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